안녕하세요. 더봄 구강악안면외과 치과의원의 박윤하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시 치조골 이식술이 필요한 경우에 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플란트는 잇몸뼈에 인공치근을 식립하는 시술로서 건강한 잇몸뼈가 충분히 있어야 임플란트의 수술의 성공 확률 및 생존율이 높아지는데요. 치조골 이식술이란 임플란트를 식립해야 하는 부위에 임플란트를 지지하고 보호해야 할 뼈의 양이 부족한 경우 자가골과 동종골 또는 이종골 등을 이용하여 임플란트 주위 뼈의 양을 높여주어 임플란트의 성공 및 생존 확률을 높이는 치료입니다. 치조골 이식술의 재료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자가골입니다. 자가골은 자기 몸에서 수술을 통해 얻은 뼈를 사용하는 것으로 자기 뼈이기 때문에 신체 내 거부 반응이 없으며 골 형성 능력이 다른 모든 이식재에 비해 매우 탁월합니다. 하지만 자가골을 얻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임플란트 수술 부위 주위의 뼈를 채취하지만 채취할 골의 양이 부족한 경우 다른 부위의 부가적인 골 채취 시술이 필요합니다. 이 경우 수술의 범위가 넓어지고 그만큼 환자분들이 힘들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동종골입니다. 동종골은 본인이 아닌 다른 사람의 뼈를 적절한 처리를 통해 조직 이식 거부 반응을 줄인 뼈 이식재입니다. 동종골은 골 유도능과 전도능을 갖추고 있어 골 형성 능력이 좋으며 이미 제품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가적인 골 채취 수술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이종골입니다. 이종골은 사람과 유사한 소나 돼지 등 동물의 뼈로 만든 뼈 이식재로서 골 전도능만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자가골, 동종골 두 이식재에 비해 골 형성 능력이 낮습니다. 임플란트 치료 대상자분들 모두가 잇몸뼈 이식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임플란트를 식립하기에 턱뼈의 양이 충분하지 않을 경우인데요. 대표적으로 발치한 부위에 치주질환이 있던 경우입니다. 치주질환이 있으면 치아 주변에 잇몸뼈 손상이 많이 진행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 치조골 이식술로 손실된 잇몸뼈를 재건하여 임플란트를 지지해줍니다. 또한 치근낭이나 치성 종양에 의해 임플란트 식립 부위에 결손이 있는 경우에는 치조골 이식술을 통해 잇몸뼈를 재건하고 그 자리에 임플란트를 식립하게 됩니다. 치조골 이식술의 치료 과정은 네 단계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단계가 제거 및 소독 단계입니다. 잇몸을 절개한 뒤 뼈 이식재가 들어갈 위치를 깨끗하게 정리합니다. 두 번째는 뼈 이식재를 충전하는 단계입니다.
뼈 이식재를 충분히 넣어 단단하게 메꿔줍니다. 세 번째는 흐르지 않게 고정하는 단계입니다. membrane이라는 넓은 포를 이용하여 이식재를 감싸 흘러내리지 않도록 고정해줍니다. 수직 지지를 요하거나 골이식 범위가 넓은 경우에는 타이타늄이 들어간 막을 이용해서 좀 더 단단하게 골 이식재를 보호해줍니다. 마지막 단계는 봉합하는 단계입니다. 봉합 시에는 골이식재가 외부에 차단될 수 있도록 완전히 밀폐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삼에서 육 개월 정도 시간이 흐른 후 이식한 골 이식재가 단단한 골이 되면 임플란트를 식립합니다. 치조골 이식술을 한 후에는 수술 부위가 아무는데 방해가 되고 염증 유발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음주와 흡연을 삼가고 이식된 인공뼈나 자가뼈가 안정적으로 유착될 수 있도록 충분한 휴식과 영양 보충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치조골 이식술에 관해 설명드렸습니다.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는 뿌리 역할을 하는 임플란트 고정체를 단단하게 잡아줄 수 있는 잇몸뼈가 충분히 있어야 하는데 치조골이 흡수된 부위에서는 이러한 역할을 기대할 수 없게 됩니다. 이것을 비유하자면 나무를 심을 땅에 흙이 없는 상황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따라서 치조골 흡수가 일어난 부위에 임플란트를 식립하기 위해서는 부족한 잇몸뼈를 채워주는 치조골 이식술이 필요합니다. 잇몸뼈가 부족해 치조골 이식술을 진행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임상 경험이 풍부한 전문 의료진에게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지금까지 더봄 구강악안면외과 치과의원의 박윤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